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크고 영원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그 하나님을 우리 마음을 다해서 힘껏 찬양하기 원합니다. 우리 그 자리에 일어나서 우리 율동하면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수 칩니다. 우리, 우리 노래로만 찬양할게요. 저 높은 산과 넓은 바다 끝없는 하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작게 반짝이네. 매일매일 이어지는 긴긴 시간들도 우리 하나님 앞에 하루와 같네. 우리 하나님은 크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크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네. 네, 조금 익숙해지셔서 우리 이번에 찬양할 때는 우리 율동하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저 높은 산과 넓은 바다 끝없는 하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작게 반짝이네. 매일매일 이어지는 긴긴 시간들도 우리 하나님 앞에 하루와 같네. 우리 하나님은 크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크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네. 박수. 저 높은 산과 넓은 바다 끝없는 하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작게 반짝이네. 매일매일 이어지는 긴긴 시간들도 우리 하나님 앞에 하루와 같네. 우리 하나님은 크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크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영- 우리 하나님은 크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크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크시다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시다네. 네, 크고 영원하신 주님, 자, 우리 그분은 우리 땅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우리 나의 빛과 함께 찬양하도록 할게요. 네, 우리 박수 치면서 세상 그 무엇보다 맑고 밝은 빛 여호와 하나님의 빛이니 주님의 빛 품고 나 따라가리. 주님의 빛 비추며 살아가리. 여호와 나의 빛 구원자 되신 주님, 나는 주님 한 분만을 찬양하리. 여호와 왕의 왕 생명의 능력 되시니 내게 두려울 것 전혀 없네. 박수. 세상 그 무엇보다 맑고 밝은 빛 여호와 하나님의 빛이니 주님의 빛 품고 나 따라가리. 주님의 빛 비추며 살아가리. 여호와 나의 빛 구원자 되신 주님, 나는 주님 한 분만을 찬양하리. 여호와 왕의 왕 생명의 능력 되시니 내게 두려울 것 전혀 없네. 여호와 나의 빛 구원자 되신 주님, 나는 주님 한 분만을 찬양하리. 여호와 왕의 왕 생명의 능력 되시니 내게 두려울 것 전혀. 우리 한번 더 고백합니다. 여호와 나의 빛, 여호와 나의 빛 구원자 되신 주님, 나는 주님 한 분만을 찬양하리. 여호와 왕의 왕 생명의 능력 되시니 내게 두려울 것 전혀 없네. 네, 주님께 영광을 올려드릴까요? 할렐루야. 네, 자리에 앉아서 우리 함께 어, 이 찬양 우리 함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죽기까지 나를 사랑하신 주님, 십자가에서 그 사랑으로 나를 바라보셨습니다. 이제 내가 다른 것을 보지 않고 오직 주님의 그 사랑, 주님 십자가의 그 보혈을 생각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그 찬양 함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지으시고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나를 지으시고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우리 목소리를 찬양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아멘. 우리 시간 우리 말씀 읽고 하나님께 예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말씀. 아멘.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자, 마음 모으고 자, 오늘 삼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오늘 예배를 위해서 열매 오반 이수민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 동안 지켜주시고 오늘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 하나님이 싫어하는 말과 행동들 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 말씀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되게 도와주세요. 친구와 장난치고 싶은 마음을 하나님 막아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전서, 전도사님께 힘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부모님과 선생님께 사, 순종하는 착한 마음을 주세요. 우리를 가르치시는 선생님들 건강을 지켜주시고 오늘 아파서 교회 나오지 못한 친구가 있다면 다음 주일에는 같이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들리나요? 네, 우리 친구들 우리 이 시간 예배 드리러 나와서 우리 친구 너무 예쁘고 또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 드리러 온 친구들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준비해 놓은 성경 우리 한번 펼쳐볼까요? 출애굽기 삼 장입니다. 드디어 우리가 창세기가 이제 끝이 나고 드디어 출애굽기라는 성경에 지금 들어왔어요. 출애굽기 삼 장. 원래 일 절부터 십 절인데 우리 칠 절부터 읽겠습니다. 십 절, 일 절부터 읽으면 너무 길어서 우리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이렇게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고 마지막 십 절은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찾았나요? 네, 좋아요. 혹시 성경책 없는 친구들은 앞에 전도사님이 피피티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 전도사님 먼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우리 흐르는 땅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내가 바로 보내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아멘.